뒤끝뒤끝 새치가 단지 샴푸만 했을 뿐인데 까맣게 까맣게. 허옇던 백발이 단지 감기만 했을 뿐인데 검게 검게.
진짜 샴푸만으로 까매지니까 너무 편해요.
실사용자들이 감탄하는 화제, 바로 그 샴푸. 일동제약이 만들면 확실히 다릅니다. 일단 샴푸만 하면 일주일 14일 후 머리가 검게 변하고 감으면 감을수록 검게 변하는 놀라운 변화. 샴푸만으로 새치와 흰머리를 검게 물들이는 것은 기본. 두피와 모발에 영양을 듬뿍. 점점 휑해지는 탈모 증상 완화까지 한방에. 새치도 탈모도 두피도 모발도 이것이 진짜 올인원. 일동제약 블랙 프로바이오틱 샴푸. 모발 착색은 기본. 무려 14가지 인체 적용 시험 및 인모 트랜스 실험 완료. Since 1941년 일동제약 80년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다 쏟아부었습니다. 유산균 분야 프로바이오틱스 독보적 기술력, 독자적 프로바이오틱 비피다 발효 여과물 성분 무려 39.2% 함유, 두피 모발 강화 성분 일명 블랙세븐 컴플렉스, 식약처 심사보고 완료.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 잠깐! 정말 샴푸만으로 새치가 검게 되는지, 탈모 증상이 완화되는지, 모발과 두피가 달라지는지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일동제약의 자신감으로 드리는 한 병 무료 체험, 빈병 100% 환불제도 실시. 정품 한 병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써보고 조금이라도 만족하지 못한다면 10원 한 장 빼지 않고 100% 환불 보장. 나이 들어 보이고 신경 쓰이는 새치, 슝슝 빠지는 머리카락, 귀찮고 번거롭고 독하고 자극적이어서 부담스럽다고요. 이제 샴푸로 감기만 하십시오. 감기만 하면 점점 검어지는 새치. 염모제, 염색제 NO! 바나나의 산화 원리에서 착안 연구한 자연 갈변 효과. 독한 냄새 없이 자연스럽게 새치를 검게, 따가운 두피 자극 없이 새치 케어. 더러워지는 세면대, 욕실 걱정 없이 샴푸하면서 새치 커버를.
두피가 예민해서 노상 흰머리를 다니는데 일동 블랙 샴푸 덕분에 이렇게 검은 머리를 다녀요. 젊어 보인다 하니까 기분 좋아요.
점점 빠지는 머리카락, 휑해지는 정수리, 넓어지는 이마, 소중한 한 올 한 올 탈모 증상 완화까지 한방에. 휘민머리 삐쭉 올라온 새치도, 정수리 허연 새치도, 이마 새치도, 뒷머리까지. 일동제약 블랙 프로바이오틱 샴푸 대용량 300ml가 하나 둘 셋, 총 3병이 기존가 10만 2천원에서 런칭 기념 대파격가 69,800원, 한 달 23,266원. 첫째, 샴푸로 초간단 새치 케어. 샴푸만 하면 색상이 검게 변하고 일주일 14일 사용하게 되면 할수록 놀라운 변화. 새치가 까맣게 까맣게. 단지 샴푸만 했을 뿐인데 허옇던 백발이 검게 검게 모발에 따라 자연스럽게 착색. 둘째, 새치와 탈모를 동시에. 점점 빠지는 머리카락, 휑해지는 정수리, 넓어지는 이마, 소중한 한 올 한 올 일동제약 블랙 프로바이오틱 샴푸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식약처 심사보고 완료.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 특히 탈모 때문에 독하고 자극적이어서 부담스러웠다면 자연스러운 새치 케어와 탈모 케어를 동시에 안심하고 두 가지 기능을 다. 셋째, 일동제약의 진정한 올인원 샴푸. 일동제약의 독자적 유산균 기술 프로바이오틱 비비다 발효물 성분 무려 39.2% 함유, 두피 모발 강화 성분 일명 블랙세븐 컴플렉스. 휘민머리 삐쭉 올라온 새치도, 정수리 허연 새치도, 이마 새치도, 뒷머리까지 새치도 탈모도 두피도 모발도 이것이 진짜 올인원. 일동제약 블랙 프로바이오틱 샴푸. 하나 둘 셋, 총 3병이 기존가 10만 2천원에서 런칭 기념 대파격가 69,800원, 한 달 23,266원. 일동제약의 자신감으로 드리는 한 병 무료 체험, 빈병 100% 환불제도 실시. 정품 한 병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써보고 조금이라도 만족하지 못한다면 100% 환불 보장.